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먼저 우리 새해 첫 예배를 함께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 받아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새해에도 성도님들과 또 가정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목회를 할 때에 한 해 동안에 하나님 말씀 한 구절을 좀 붙잡고 목회 방향을 정합니다. 어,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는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말씀 기억나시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 말씀 한 구절을 좀 방향으로 잡고 목회를 했고요. 이제 올해는 우리가 같이 읽었던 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자라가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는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또 이제 목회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주일 오전에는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배우게 될 것이고요. 이제 오후 예배 때는 마가복음 강의가 끝나면 우리 재직과 직분자들 또 세례 이상 받으신 분들이 교회 안에서 꼭 필요한 훈련 내용을 가지고 오후 예배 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일종의 일 년을 바라보는 주제 설교를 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전하고 싶은 주제는 자라가라 하는 겁니다. 어, 자라가라는 말은 좀 어려운 말로 말하면 성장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장하지 않으면 좀 걱정이 되고요. 걱정을 넘어서면 이게 공포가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 어린애기들 보면 너무 예쁘죠. 인형보다 예쁘지 않습니까? 예, 우리 손주 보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냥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좋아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 아이를 보고 할머니들이 무슨 얘기하냐면 자라지 마라, 자라지 마라, 이대로 있어라 그러시거든요. 근데 정말 안 자라면 어떡하죠? 자라지 마라, 자라지 마라, 너 너무 이쁘니까 크면 안 된다. 근데 정말 안 자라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걱정이 돼요. 얘가 왜 먹을 걸 먹고도 키가 안 크나, 이렇게 말이 느린가, 왜 걷지를 못하나. 그러다가 정말 여러분 계속 그대로 있으면 이게 공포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여러분 성장한다는 것은요 자연스러운 일이고 그 자연스러운 성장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예쁜 거예요. 어, 미국의 코넬 대학의 신시아 하잔이라는 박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 년 동안 약 오천 명의 사람들을 인터뷰하셨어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을 인터뷰한 거죠. 그분이 무슨 연구 결과를 내놓으셨냐면, 사람이 사랑이 생기고 열정이 생기면 그 유효기간이 구백 일이래요.
오천 명 인터뷰를 해봤는데 보통 탁 첫눈에 반하고 사랑해서 열정이 생겨가지고 딱 그 기간이 언제냐면 구백 일이래요. 그래서 짧으면 십팔 개월, 길면 일 년 반 정도 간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 뜨거운 열정도요, 딱 십이 개월 지나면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대요. 여기 우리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가정도 있는데, 어, 이런 내용들을 인터뷰를 해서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생리학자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랑이란 마음이, 이 사랑이란 감정이 우리 뇌 가운데 가장 깊은 곳에 미상핵이라는 게 있대요. 뇌 가장 깊은 곳에. 근데 요 미상핵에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나오면 사람이 갑자기 기뻐지고요, 막 웃음이 나오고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도파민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어서 구백 일이 지나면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정말 그럼 사랑이 변하는 건가? 네. 사랑은 어차피 변하는 거니까 우리가 무시하면 되는가? 근데 이 연구 결과가 재밌어요. 어, 그런 열정의 사랑이 구백 일밖에 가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 도파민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알려드릴까요? 말까요? 네. 자, 보셔요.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사랑은 식는데요. 반대로 사람이 변하면 사랑은 변하지 않는 거래요. 이게 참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 첫눈에 반했어요. 처음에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그 사람이 그 모습 그대로 있으면 시간이 갈수록 사랑이 식고 시간이 지나면 미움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정반대예요. 처음에도 좋았는데 이 사람이 함께 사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거예요. 달라져요. 성장해요. 그러면 새로운 사랑의 내용이 생겨서 그 사랑이 유지된다는 거죠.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어, 군대 가기 전에 뭐 요즘은 그런 부탁을 하는 남자들이 없습니다만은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마 부탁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또 지고지순한 아가씨들이 군대 간 남자를 기다려서 나오고 나면 나 기다렸어 그러거든요. 근데 놀라운 건 여러분, 군대 갔다 온 남자가 마음이 변해요. 실제 그런 일이 많아요. 대학교에서 막 이성교제 캠퍼스 커플로 있다가요, 여자들이 먼저 졸업하고 직장 생활 딱 하면요, 직장에 가서 다른 남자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학교에서 그렇게 멋있었던 남자가요, 갑자기 볼품 없어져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 변하지 않으면요, 그 뜨거웠던 사랑이요, 식어버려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변하면 우리의 사랑이 계속해서 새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자녀를 키우면서 그러지 않으셨어요? 처음에 예뻤지만 그 모습이 그대로 있어서 우리가 사랑한 게 아니에요. 자고 일어나니까 애가 또 바뀌어 있어요. 또 말도 해요. 걷기 시작해요. 그 작은 변화가 우리에게 사랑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가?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인성을 갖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진짜 사람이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요, 키가 자라셨대요. 지혜가 자라셨대요. 여러분, 사람은 곤충처럼요, 변태를 하지 않아요. 옛날에 생물 시간에 그래프 기억나세요? 곤충은 어떻게 성장하면 계단식으로 성장하죠. 번데기에서 유충이 됐다가 성충이 되는 계단식으로 성장해요. 사람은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은 천천히 훈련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과정을 겪고 성장한단 말이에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그 키가 자라고 몸도 자라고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지혜가 자라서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누가가 이 말씀을 인용한 이유는요, 사무엘상 이 장에 보시게 되면 어린아이 사무엘이 성장했던 기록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들어보셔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사무엘도 그랬듯이 예수님께서도 어려서부터 키와 지혜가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가셨다. 우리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역시 똑같죠. 근데 우리하고 예수님하고 다른 게 한 가지 있어요. 예수님은 키와 몸이 자라면서 사랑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자리까지 성장하셨어요. 근데 오늘 베드로 후서를 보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 하면 우리는 이미 사랑을 받고 출발한대요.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이게 지금 베드로가 우리에게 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성장해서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역시 그 사랑을 덧입어서 성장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두 가지 비밀이 담겨 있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가게 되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우리를 자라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의 말씀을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대체 뭐가 자라는 게 성장인가 하는 거예요.
아쉽게도 여기 계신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더 이상 키가 안 자라시죠? 오히려 줄고 계시잖아요. 그죠? 몸무게는 늘릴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대체 우리 보고 자라가라고 지금 말씀하는데 그럼 뭐가 자라가야 되냐 이거예요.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 지혜가 자라가야 되겠죠? 성경에 보면 이 지혜라는 것을 두 가지로 얘기해요. 그게 뭐냐면 말하는 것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다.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깨닫는 것이 좀 자라가야 돼요. 성장해야 돼요. 근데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우리는 사랑이 계속해서 자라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이큐 검사하셨나요? 네, 저는 제 아이큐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두 자리 숫자거든요. 고삼 때 담임 선생님이 저를 안 괴롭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나중에 알았어요. 예전에 여러분 아이큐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공부 잘하고 못하고 아이큐 따졌거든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는 아이큐 말고 뭐가 중요하대요? 이큐, 감성지수가 중요하다. 공감하는 능력. 근데 여러분 아이큐나 이큐는요, 나이 들어갈수록 늘 것 같아요? 줄 것 같아요? 아이큐 뛰어났던 분들도요, 건망증 생기고 기억력 잃어버리고요, 실수하세요. 감성이 뛰어난 분들 나이 먹으면 주책바가지가 돼요. 근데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줄지 않는 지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엘큐예요. 그게 뭘 것 같으세요? 사랑지수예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자라가라. 예수님께서 자라가면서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셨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게 되셨고, 베드로가 사랑하는 자들아 자라가라 그럴 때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냐면 바로 사랑지수, 사랑으로 자라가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이것이 당연한 것이긴 한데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다 각기 서로 사랑이 풍성함이다. 바울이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너무 고마운 거예요. 당연한 거지만 너무 고마워요. 그게 뭐냐면 시간 지날수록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이 풍성하게 자라는 것을 보면서 이건 당연한 거지만 너무 감사하다. 성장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그 성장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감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편 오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요, 어떻게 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하게 되는가? 사랑이 자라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주의 풍성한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키면 우리가 예배 참여하는 게 점점 더 기뻐지고요. 감격이 있고요. 더 기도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사랑 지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이 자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작년 한 해 동안 어떻게 사랑이 좀 자라셨어요? 네. 올해 안에 우리 목표가 뭐냐면 사랑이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덧입고 우리 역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이 사랑이 그냥 자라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어떻게 자라냐 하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요. 근데 그냥 은혜 안에서 자라는 게 아니라 잘 들어보세요. 은혜를 깨닫는 날부터 자라요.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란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사랑받고 자라잖아요. 근데 자녀들이 고마운 줄 잘 몰라요. 당연하게 여겨요. 근데 그 부모의 은혜가 언제 은혜가 되냐 하면 그걸 은혜로 깨닫는 날부터 바뀌는 거예요. 부부가 여러분 서로 인내하고 참아주면서 살아가시잖아요. 부부싸움하면 항상 하는 게 뭐죠? 난 양보 많이 했는데, 내가 더 양보 많이 했는데 서로 안 알아주거든요. 언제부터 여러분 그걸 알 수 있는 거냐면 깨닫는 날부터 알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들이 성장하기 시작한다. 고린도후서 팔 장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 은혜가 어떤 은혜냐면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 은혜를 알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탁월한 사도가 된 비밀이 뭔가 이렇게 고백해요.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이 은혜가 사도 바울을 성장시켰다는 거예요. 종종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뭐냐 하면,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잘 자랄 때 병에 안 걸리면 잘 자라요? 아니면 병을 잘 이기면 잘 자라요? 그죠? 키워보셔서 다 알죠? 병에 안 걸리는 자녀가 어디 있어요? 근데 잘 자란다는 거는 뭐냐면 병에 안 걸리는 게 아니라 병을 잘 이기는 게 잘 자라는 거예요. 성도들도 우리를 고난이 만들어 가는데요. 그냥 고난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는 아니에요. 그 고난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때 자라는 거예요.
고난이 내게 유익이긴 하지만 고난 자체가 유익이 아니라 그때 그 고난을, 그 질병을, 그 순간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달을 때 그 고난을 이기고 병을 이기고 다시 건강하고 성장하는 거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 그것은 믿을 뿐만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왜 하나님 은혜를 주시냐? 그 병과 같은 질병과 같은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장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정말 성장하고 싶고 자라고 싶고 성숙해져 가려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해야 돼요. 올해 안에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거죠. 디모데후서 이 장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해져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한테 너 힘내라, 강해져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강해져라. 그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약해질 때에 강해질 수 있고 쓰러지고 싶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은혜를 깨달을 때부터 여러분 우리가 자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지식으로 우리가 자랄 수 있습니다. 요 그리스도의 지식이란 말이 매우 중요한데요. 베드로 사도가 지식이라고 말할 때는요, 신비한 지식이나 어떤 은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잠깐 아까 얘기 다시 해드리면, 곤충이 자라는 것 같은 변태, 계단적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은사예요. 체험 한번 하고 은사 한번 받으면 갑자기 쭉 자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베드로는 이거에 대해서 반대해요. 오히려 오늘 삼 장을 보게 되면요, 너희들 가운데 억지로 신비한 주의 말씀을 풀려고 하고 있고, 베드로 전후서 전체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감으로, 신비하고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그분을 온전히 알아감으로 자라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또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이런 것들은 그냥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 신비한 것들은. 그것들을 파악했다고 해서, 그것들을 내가 체험했다고 해서 우리가 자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는 자기의 영광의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리스도의 지식, 그리스도를 알아간다는 것은 마치 이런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끔 가시죠? 해외여행 가시면 낯선 나라, 처음 가보는 나라를 가면 굉장히 이국적이잖아요.
거기 있는 문화가 다 새로워요. 생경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야, 어떻게 저런 걸 먹나, 어떻게 저런 걸 입나, 그 되게 신기해 보여요. 그러다가 여행이 아니라 그곳에 가서 한 오, 육 년쯤, 십 년쯤 사시면 그 사람들이 왜 그걸 먹는지, 왜 그런 옷을 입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 그들의 가치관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 이래서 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이것 때문에 저 사람들이 이런 걸 하는 거구나 알게 돼요. 그런데요, 그러다가 한 이십 년, 삼십 년쯤 더 그곳에 살게 되시면 뭐가 보이냐면 전혀 의식하지 않았던 전제, 세계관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변한다고 말할 때 뭐가 변하는 거냐면 단지 문화가 바뀌는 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변한다는 것, 그리스도의 지식으로 자라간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옷 입는 거 바뀌고 먹는 거 바뀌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을 얘기해요. 그리스도의 지식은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놔요. 그런데 가치관이 바뀌어도요, 살아가면서 이 가치관이 늘 충돌을 하고요, 갈등을 겪어요. 그래서 진짜 성령의 역사는 어디까지 우리를 변화시키냐면 우리의 전제인 세계관을 바꿔놓는 거예요. 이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바라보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를 바꿔놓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그리스도의 지식으로 우리를 바꿔가는 거죠. 골로새서 삼 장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예를 한번 들어드릴까요? 중동에 가시면 일부 다처제죠. 아내를 여럿 둬요. 우리 같으면 처음 가서 이해를 잘 할 수가 없어요. 여자들이 어떻게 참고 사나. 네. 그러다가 뭔가를 알게 되죠. 아, 저 사람들은 저런 가치관 때문에 저렇게 사는구나. 그럼 우리가 기독교 그리스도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우, 배움을 갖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지 않습니까? 창세기 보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부부로 짝지으셨다. 하나님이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 가치관이 바뀌었어요. 그래도 늘 갈등이 돼요. 이 남자랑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한 걸음 더 나아가 성령께서 우리의 세계관을 바꿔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이게 우리의 전제가 되는 거예요. 지울 수 없고 포기할 수 없고 이건 타협할 수 없는 삶의 전제가 되어버려요. 그제서라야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참다운 성장이 일어나는 거죠. 조금 어렵게 설명한 것 같기도 한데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오랫동안 신앙생활하지만 사실 문화의 옷만 갈아입는 경우가 많아요. 가요를 부르다가 찬송가를 부르고 이제는 예전에 그냥 밥 먹다가 기도하고 밥 먹고. 그러나 여러분, 그거는 문화가 바뀐 거지 가치관이 바뀐 건 아니에요.
신앙이 조금 자라게 되면 가치관이 바뀌어요. 단순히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문제가 아니라 한 끼 식탁을 앞에 놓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가치가 바뀌는 거예요. 반찬 탓을 하고 밥이 태워졌냐 누룽지가 맞냐를 말하기 전에 한 끼 식탁 앞에 섰을 때 그 감격이 있는 거예요. 그 가치관이 우리에게 생겨요. 그리고 그 가치관이 세계관을 바꿔놓게 되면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해서, 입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공급하신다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의 전제가 되어서 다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라간다는 뜻이고 그리스도의 지식으로 우리가 성장해 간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일 년 한 해 우리의 제 사역 방향을 말씀드렸습니다. 결론, 자라가자 그거예요. 그런데 그냥 자라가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지식으로 자라가는 거예요. 뭐가 자라가야 되냐면 사랑이 자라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방향이에요. 오늘은 한 가지를 새롭게 좀 적용하려고 해요. 좀 이따가 우리가 새해 첫 주이기 때문에 성찬식을 진행하는데요. 이제부터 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교회마다 성찬식을 하는 식순이 약간씩 다르죠. 제가 우리 한샘교회 왔을 때 어, 보니까 우리 합신 측 예배 모범이 있어서 그 예배 모범을 그대로 따랐었고요. 또 노회 갔더니 노회 목사님들께서 하시는 것을 그대로 일단은 따라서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좀 뭘 하나 좀 바꿔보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성장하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보통 여러분은 성찬식을 진행할 때에 제가 먼저 장로님들이 저에게 주시면 받아 먹으라 하기 때문에 주시면 제가 받아서 먹고, 여러분 나눠드리면 여러분 드시고, 마지막에 장로님들 오셔서 제가 드리면 장로님들 드셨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나시죠? 네. 근데 어, 본래 이 성찬식을 진행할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가리키냐 하면 함께 먹으라고 가리켰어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 보게 되면요, 고린도 교회가 분쟁과 파당과 비윤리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을 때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 성찬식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가르쳐요. 그 가르치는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는다. 그렇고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려서 함께 먹으라예요. 이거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합동측 총회 헌법책 제오 부 예배 모범 십일 장 성찬예식 칠 절에 보게 되면 이미 그렇게 가르쳤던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성찬을 받는 순서는 모든 교우들이 받은 후에 목사가 받고 그 다음에 목사가 장로들에게 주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나 목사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교우들이 받고 그 다음에 목사가 장로에게 줌이 좋다. 이렇게 성찬에 참여할 자 전원이 먼저 떡을 받아 가지고 기다리다가 집례자의 지시에 따라서 동시에 먹고 다음에 잔도 그와 같이 받아서 일제히 마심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할 때 교회의 한몸된 일치성을 확고히 한다 가르치고 있어요. 다행히 지난 가을에 노회 갔더니 목사님이 성찬식을 집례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부터는 이렇게 하려는 거예요. 이게 하나를 배우는 것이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가는 것이고요. 성찬의 의미가 우리의 세계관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따가 성찬식을 진행할 때 예전과 좀 다르게 제가 받고 여러분들이 먼저 받고 장로들 받으실 때 먼저 드시지 말고 뭐 하라고요? 기다렸다가 같이 먹읍시다. 그러면 함께 먹는 거예요. 에이, 목사님 먼저 먹으나 나중에 먹으면 뭐가 문제입니까? 그래요, 그럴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러나 이왕이면, 그죠? 이왕이면 한 몸이라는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성찬을 더 바르게 집행하는 게 좋은 일이라서 그렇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어, 교회에서 말씀 전하고 또 행정일을 할 때 조금씩 조금씩 어, 좀 기분 나쁘게 말하면 여러분을 가르쳐야 될 것 같고, 좋게 말하면 함께 우리가 고민하면서 더 나은 길을 훈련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문화만 바뀌는 게 아니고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고 우리의 생애의 전제를 좀 바꾸는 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거고 우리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삶의 전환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새해 첫 해 주제 말씀으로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